안녕하세요. 미당티비 신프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예, 벌써 삼월이에요. 갑진년하고 이제 뭐 삼월 자체는 봄의 기운이 뭐 상승하는 달이고 또 생동감 있게 가는 달이니까 좋은 기운으로 가득하기를 기원하면서, 자, 오늘의 영상은 또 우리 쥐띠분들입니다. 자, 종합적인 운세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쥐띠분들한테는 이제 삼월달하고 이제 육해살이 들어와요. 뭐 육해살 자체가 어떻게 놓고 보면은 뭐 몸이 아프다라는 기운이 아니라 거기에 이 달의 기운하고 글귀하고 맞물리면은 이게 잘 풀어가는 기운에 있어서 조금 사회봉사죠. 그리고 또 활인업도 되고, 그리고 누군가를 또 도와주고, 그리고 또 활인성이 또 강하기 때문에 특히 이게 또 강한 직업, 센 직업, 특수한 직업 가지시는 분들한테 좀 유리하게 가실 수 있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뭐 군경영도 있죠. 그리고 또 뭐 본인들도 자영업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뭐 정육점 하시는 분들 뭐 되게 많아요. 다양하게 나누고 보면은. 그리고 간호사, 병원, 뭐 한의원 <laughs> 이래요. 근데 어쨌든 이런 기운에 있어서 조금 잘 갈 수 있는 달이기도 하고, 본인이 전문적으로 가시는 분들은 본인 간판을 걸고 거기에 맞물리게 사업장을 또 오픈할 수 있는 큰 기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들이 안 하는 직업, 특수한 직업에 좀 유리하게 가실 수 있는 기운이고, 그리고 또 이 삼월달은 또 이게 육해살이 들어오면은 약간 좀 물리적인 힘보다는 정신적인 힘이 되게 강해요. 그래서 좀 압박과 뭐 억압, 뭐 그리고 또 강한 물리적인 힘이 또 들어올 수 있다 보니 여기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좀 멘탈 올 수 있는 또 이런 기운도 함께 동반될 수 있다 보니까 좀 개운법으로 본인들이 좋아하는 뭐 운동이나 아니면은 뭐 여가 뭐 그쵸? 이런 걸로 좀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자체 또 삼월달에 있어서 어떻게 놓고 보면은 이게 또 육해살 자체는 내가 또 명예, 어떤 권력 기관 단체 아니면 어디에 뭔가에 또 느닷없이 뜻밖의 돌발적인 게 뭘로 인해 계기가 돼가지고 내가 막 또 크게 뭐 어디서 홍길동 나타난 듯이 해가지고 상장을 받을 수 있고 또 칭송이 자자할 수 있는 이런 뭐 큰 달이기도 합니다. 자, 이제 우리 쥐띠분들한테 이제 직장인분들이 이렇게 맞물린다 그러면은 일단은 이제 뭐 주변 동료분들이죠. 이제 직업에 있어서 이제 조금 업, 뭐 업무량이 늘어나면은 좀 스트레스도 오고 몸이 힘들어지기도 하고, 그리고 또 직장인분들은 또 뭐 동료분들하고 서로 뜻이 맞지 않으면은 마찰과 스트레스 들어오잖아요. 뭐 자꾸 시비스도 들어오고, 요게 조금 불편함을 가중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은 노터치, 그리고 뭐 내 외, 일 외에는 다른데 조금 타치하지 말자. 조금 거기 간섭하지 말자. 신경 쓰지 말자. 어떻게 사람이 돕고 살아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딱딱 끊어져 살면 안 되긴 하나. 그래도 삼월달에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엮일 수 있으니까 좀 조심스럽게 행동해 나가셨으면 좋겠고. 자, 자리 이직 진급이죠. 이게 이게 조금 보직 변화에 있어서 정말 본인 기량을 해가지고 딱 차고 올라갈 수 있는 큰 뭐 신분 상승할 수 있고, 내가 뭐 보직운에 있어서 아니면은 직장의 진급 승진에 있어서 올라갈 수 있는 좋은 기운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맞물린다. 우리 쥐띠분들하고. 일단 문서 계약 사인권이에요. 이게 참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게 되게 중요하시거든요. 이거 세 가지밖에는 없어요. 이제 세분화에 대해서 나눠지는 거지. 근데 거기 이제 성사권이 일들이 잘 이루고 또 진행이 돼야 되는데, 이게 들어온다 들어온다 하고 안 들어오고 밀리고, 계약이 승인이 난다 안 난다 하고 이게 delay가 되고 또 조그맣게 들어오고, 이게 좀 애가 타요. 삼월달에 금전 재운 이런 게 있어서. 그러니까 조금 요걸 좀 잘 대비점 전환점을 찾아 놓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관재시비 송사건이죠. 이게 구설, 마찰. 이게 자칫 잘못하면 유치권 들어올 수 있고 법적으로 또 시비 분쟁에 또 겪을 수 있는 이런 기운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해한 오해 소지로 인해 가지고 뜻밖의 또 일들도 발생할 수 있는 기운이 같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삼월 한 달 뭐 내가 어디 투자의 개념보다는 내 거 있는 거 잘 지키고 내 주변을 단주를 잘해서 내 도둑놈 아니면은 내가 좀 선택함에 있어서 정말 이게 판단 미스가 안 나게 요 부분만 잘 가져가시면은 그래도 좋은 기운으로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가정의 기운에서 또 맞물린다. 뭐 가정에서 기운에서 맞물리면 일단은 삼월달은 우리 쥐띠분들하고는 일단 몸의 구조 아니면 집안에 돌아가는 뭐 어르신들이 아프시다든가 아니면은 뭐 내 형제궁이 아프다든가 아니면 본인에 있어서 뭐 남편분이나 와이프가 아프다든가 자손이 아프다든가 요렇게 좀 변화를 나눠갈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좀 건강의 문제점이 조금 찾아올 수 있고, 그리고 또 병원에 입원 수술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 근데 이 기운에 있어서 또 이게 문서 계약 사인 이 주거지 문서로 좀 크게 생각지도 않았던 자리에 이게 뭔가가 또 변화를 찾아가지고 뭐 되게 또 잘 갈 수 있는 뭐 답답했던 문서가 풀려갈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고, 그리고 또 증여 상속의 문서로 이제 조금 이렇게 또 증여를 생각지 않게 받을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손하고 좀 뭔가가 또 타협점을 찾아가야 되는 기운도 있어요. 좀 그래서 좀 상의 의논 공론을 해야 되고 또 자손 입장에서 좀 말을 들어줘야 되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종합적인 운세 받고, 자 이제 나이별 운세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십구 세 우리 병자생 한번 볼까요? 병자생 분들 뭐 삼월달에 있어서는 뭐 태양이 나를 비추니 내 위치가 빛나고 되게 좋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겉은 좋아 보이는데 속앓이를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좀 번아웃 올 수 있고 좀 우울감도 올 수 있고 뭔가가 좀 안 풀리다 보니 이 속상함에 자꾸 좀 회피할 수 있는 이런 경향이 올 수 있는 게 삼월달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러지 말으시고 자신감을 가지시면서 본인 일들을 한꺼번에 찾아가려고 하지 말고 하나하나 해결해 가시면 좋다라는 기운이고, 또 금전 재운은 상승하기보다는 내 있는 금전을 좀 잘 지켜라 하는 기, 이런 기운입니다. 그리고 주거지의 부동산의 문서는 다소 답답합니다. 자, 직장을 한번 볼까요? 뭐 취업의 자격증 문서로 좋다라고 볼 수 있고 또 취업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직장 기운에 있어서 약간 내가 또 안 좋을 때는 불이익을 당하거나 조금 해고 이런 거 통보를 받을 수 있고 권고사를 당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으니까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 자리 이직 발령운 있네요. 자, 사업은 한번 볼까요? 일단 금전은 약해요. 그러니까 기존의 사업장 유지하시고 확장의 사업보다는 있는 걸 잘 끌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뜻밖의 사업장, 뜻밖이죠. 뜻밖의 사업장을 내가 오픈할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학원이나 뭐 이런 병원, 그리고 또 한의원, 뭐 어떤 컨텐츠, 뭐 아이티, 메타, 유튜버 되게 많은데 뭐 전문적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어서 조금 내가 이제 뭔가를 생동감 있게 투자하고 또 발명하고 창의적으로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사업적인 거에 있어서 사업장을 오픈하고 또 조그만게라도 사업자를 낼 수 있는 이런 기운이기도 합니다. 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사업장의 문서 이동은 있습니다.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주거지 이동 변동은 있고요. 자, 건강 신경 쓰자라고 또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에 달인이만큼 결혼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결혼 앞두고 되게 정신적인 스트레스로 조금 이게 막 갈등이 올 수 있어요. 이 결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여러 가지 좀 복합적인 거기에 조금 얽힐 수 있고 꼬일 수 있는 이런 기운도 있으니까 서로 타협점으로 스트레스 안 받게 잘 풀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십일 세 갑자생 한번 볼까요? 갑자생분들 조금 동동하게 나란히 서는 달, 그래서 뭔가가 좀 맞짱 뜨는 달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조금 이 기운에 있어서 내가 좀 힘을 조금 파워 있게 잘 끌어가려고 하고 좀 뭔가가 될 것 같은 이런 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함정에 빠지지 말자, 모함 속에 또 이렇게 또 빠지지 말자라고 하고 싶어요. 나의 경건한 망동 행동으로 인해 가지고 자칫 잘못하면은 내가 정말 온팡 독박 쓸 일 있고 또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기운도 있으니까 특히 주변 상황을 잘 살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부동산에 부부궁의 합의 문서 있네요. 자, 그리고 또 뒤늦게 결혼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손이 늘어나서 아가야 소리도 들을 수 있는 좋은 기운도 있고, 요 삼월달에 있어서 하나 좋은 거는 증여 상속 문서 요거 있네요. 자, 직장을 한번 볼까요? 자리 이직 변동은 있고 또 전문직으로 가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어요. 뭐 전문직에서는 또 이직 변화가 되게 잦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진급해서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내가 내 모양새로 또 그만둬서 다시 재취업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변화를 또 겪을 수 있는 게 삼월달입니다. 자, 자격증 합격운도 있네요. 자, 그리고 부모님 이제 직장에 다니다가 부모님 업 사업하고 같이 업상 대체할 수 있는 전환점을 찾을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 자, 사업은 한번 볼까요? 뭐 새로운 투자의 사업 문서운 있고요. 자, 투자의 금전 뭐 좋기보다는 그래도 기존 걸 또 잘 지키셨으면 좋겠고, 자, 부동산의 사업 뭐 요즘 힘들어요. 그죠? 근데 그래도 요 기운에서는 좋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이건 사주팔자 연월 일시를 봐야겠지만요. 자, 그리고 또 무역, 배달업, 운송업, 물류업 하시는 분들 삼월달 되게 바쁩니다. 그래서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 각자 뭐 사업장을 갖고 가시는 분 있고, 또 사업장으로 인해 가지고 뭐 차라든가 뭐 사업장 문서라든가 변화 이동 함께 있습니다. 자, 병원, 뭐 학원, 한의원 하시는 분들, 요식업 하시는 분들 사업장 오픈 있습니다. 자, 가정의 기운 볼까요? 일단 주거지에 있어서 좀 부부간에 좀 마찰 스트레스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걸 조금 잘 털어가셨으면 좋겠고, 약간 또 이별의 기운에 있어서 정말 자식 놓고 또 이별하는 사람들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요즘 젊은 분들은 안 참아요. 안 맞으면 바로 아웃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도 웬만하면 연이 다 쓰니까 부부니까 한번 잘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고, 또 부부궁의 공방사, 이별수 이거 함께 찾아옵니다. 자, 건강 체크하시고, 그리고 또 그동안에 또 뭔가가 계획할 어떤 자리에 있어서 같이 형제궁에 아니면 부모님의 합의 문서 사업장 오픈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자, 오십삼 세 임자생 한번 볼까요? 바빠요, 임자생분들. 그리고 또 문서운 또 다루는 일도 하죠. 그리고 또 재운이 뭐 큰 금전보다는 큰 문서운으로 또 갈 수 있는 기대치상을 발휘할 수 있는 기운의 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문서가 커진다. 내 사업장이 커진다. 그리고 또 규모가 커진다 라고 볼 수 있는 이런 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삼재이긴 하나 그래도 삼월달 되게 뭔가를 크게 힘이 있고 뭔가를 해결할 수 있는 달의 기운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하고 합도 이뤄주고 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내가 누군가도 도움을 줘야 되는 요게 또 같이 상호작용을 잘 맞물릴 수 있는 기운의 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조상님의 기운을 받을 수 있어요. 그분들이 도와주니까 기도법으로 또 잘 해결해 가셨으면 좋겠고, 내 힘든 부분을 또 잘 기도를 하시면은 또 해결할 수 있는 밀렸던 숙제, 안 풀렸던 숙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좋은 기운의 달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임자생분들이 일단 전반적인 기운은 좋아요. 자, 직장의 기운 한번 볼까요? 자, 명예, 승급, 진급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취업운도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좀 묶였던 뭐 직장의 문서나 아니면은 뭐 서류 사인권, 이게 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 기운이기도 하고, 또 직장에 있어서 해결 못했던 뭐 동료 간의 시비라든가 다툼이라든가 아니면 권력, 이런 세력에 있어서 좀 탈피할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특수한 업무에 있는 분들 자리 이직 변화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직장에 재계약, 재임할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있네요. 자, 사업은 한번 볼까요? 자, 금전의 투자, 뭐, 이거보다는 문서운이 커진다겠죠? 그래서 내가 확장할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오고, 또 어떤 또 프랜차이즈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일 호점, 사 호점 낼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유흥사업 하시는 분들 확장의 기운 들어오고, 또 뭔가가 또 새로운 사업장의 이동 변동은 들어오고, 같이 투잡할 수 있고, 뭐 사업장을 빌려준다든가 사업자를 내준다든가 서로 상호적인 관계적인 체결을 할 수 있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공동체 사업 활성화 있네요. 자, 그리고 건설 사업 활성화입니다. 자, 병원, 학원, 할인업 하시는 분들, 보호사, 뭐 사회, 뭐 복지 자격 뭐 이렇게 따시는 분들 있잖아요. 뭐 사회복지사 이렇게 하시는 분들 뭐 다양한데, 뭐 이런 분들한테도 유리하게 갈 수 있는 기운의 달이기도 합니다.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자손의 명예운이 좋다. 그래서 자손이 또 이제 어딘가에 또 발탁이 돼서 조금 감투를 쓴다든가 아니면 자손이 어디 합격해서 축하해 줄 일이 생긴다든가 이런 기운이 들어오고, 그리고 또 자손으로 같이 뭔가가 또 명예직으로 올라가다 보니 자손한테 또 뭔가 상장이 받을 수 있는 이런 기운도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부부궁의 합의 문서도 들어오고, 자, 뜻밖의 또 뭐 내 주택에서 뭐 사업을 낸다든가 아니면은 또 가족에 있어서 같이 확장의 사업을 할 수 있는 주거지에 있어서 같이 들어올 수 있는 기운 들어오고, 또 확장의 새로운 사업장에 함께 할 수 있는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조상님이 돕는다. 기도 많이 하세요. 자, 육십오 세 경자생 볼까요? 경자생분들 이제 금전이죠. 이제 삼월달에 있어서 생각지 않은 뜻밖의 금전의 행운이 들어오고 생각지 않았던 재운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나쁜 거는 돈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핍박과 압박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 돈 거고 정확히 나눠줄 수 있는 게 삼월달이거든요. 우리 경자생분들이. 그래서 삼월에 뭐 무조건 행시하진 않아요. 내 노력의 결과성의 대가성을 받을 수 있는, 전문적으로 가실 수 있는 분야에 있어서 정확히 정당하게 받을 수 있는 재운이 상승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하나 금전으로 인해 가지고 그동안에 답답했던 금전이 이게 풀려야 되는데 자꾸 마이너스 되다 보니 이 금전으로 인해서 신용상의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특히 이게 사업하시는 분들 들을 수 있으니까 잘 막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서 다루는 일에 신중함을 기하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자생분들 자칫 잘못하면 이 문서가 탈이 나다 보니 문서로 인해 가지고 정말 내가 정말 손발이 꽁꽁 묶여가지고 문서 잘못 묶이면요 돈도 묶여요. 그리고 집안 식구들하고도 싸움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기운이 있으니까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관재시비 송사건 특히 주의하세요 라고 또 가고 싶습니다. 자, 유용의 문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뭐 숙박이나 뭐 호텔 문서 이런 것도 들어올 수 있는데 이 문서 조금 잘 신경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직장운 한번 볼까요? 뭐 명예운 취업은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 조직단체죠. 권력단체, 사회단체 뭐 영전될 수 있는 기운이고, 또 전문직으로 가실 수 있는 분들, 또 다시 재임, 재계약, 연임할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또 유통 물류 하시는 분들 뭐 직장에 있어서 같이 이동 변동이 있는데 되게 바빠요. 그러니까 건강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업 볼까요? 뭐 영업의 사업 활성화되죠. 그리고 뭐 비즈니스 유대관계 좀 잘 해놓으라고 싶어요. 왜냐면 뭐 비즈니스 관계적인 부분에 또 어떤 사업의 아이템이 들어오고 또 아이템으로 인해 가지고 상승할 수 있는 좋은 기운이에요. 그래서 투자의 금전 재운이 내가 힘들었던 부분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 내 거를 또 힘을 크게 뭐 보태서 그거를 또 탈파할 수 있는 좋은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 자, 부동산의 사업 차차 좋아집니다. 물류, 택배, 운송사업 하시는 분들 되게 활성화해요. 그리고 사회적으로 또 이렇게 뭐 복지 쪽으로 가시는 분들, 뭐 병원 할인업으로 가시는 분들, 뭐 삼월달에 있어서 뭔가가 또 내가 또 건물이나 문서를 뭐 인계 받을 수 있는 기운도 있고 또 새로 확장할 수 있고 오픈할 수 있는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 자, 가정의 기운 한번 볼까요? 상무살 들어와요. 건강 체크하셨으면 좋았고, 또 부모님이라든가 이때 한절길 때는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어떻게 되실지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른들이 가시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요것 좀 체크하시고 또 자손 건강도 체크하시고 본인 건강도 특히 체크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갈 거는, 자, 가족하고 뭔가가 좀 시비점이 있어요. 분쟁하고 다툼이 있고, 그러면 그게 뭐겠습니까? 뭐 증여 상속의 문제를 있고 아니면은 또 재산상에 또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 좀 문서가 시끄러진다라고 볼 수 있고, 또 자손에게 또 뭐 뭔가가 또 해결해야 돼요. 또 자손이 관재시비 송사건으로 돈이 나갈 수 있는 기운이 있습니다. 자, 칠십칠 세 우리 무자생 한번 볼까요? 어, 무자생분들 금전운 뭐 좋습니다. 갑진년에는. 근데 이게 그걸 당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놓고 보면은 이제 사주팔자 연월 일시를 봐야 되는데 이게 사업장의 문서 재력이 커지죠. 그리고 생각지 않았던 금전이 누군가 와서 내 거를 조금 키워갈 수 있고 키워줄 수 있는 이런 기운도 함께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장이 아니면 뭐 문서상에 요거를 좀 잘 활용을 잘 해보자 라고 또 표현하고 싶고, 요 삼월 달에 있어서 또 하나 짚고 넘어가자면은 사업상에 있어서 어떤 아이템이죠. 유치권이죠. 협업적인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같이 창의적으로 아니면 컨텐츠 사업으로 또 잘 이뤄갈 수 있는 이런 기운이 함께 들어와요. 그리고 문화적인 사업도 들어오죠. 그리고 사회복지적으로 또 갈 수 있는 사업도 들어오죠. 아이템은 되게 많아요. 그동안 이걸 좀 못 해오신 분들이 의외로 많으셔서 그렇지. 근데 요게 이제 갑진년에는 이게 또 합도 들어오지만은 또 생각지 않았던 자리에 이 관이죠. 내 하는 직장의 기운이 커지고 또 문서죠. 문서에 또 재물로 인해서 커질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딱 그걸 받는다라는데 그렇게 보면 안 되고 일단 기운상에 있어서 커지는 기운이 좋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단 하나 여기서 걱정하실 거는 건강이에요. 내가 이제 그걸 받다 보니 내가 그걸 뿌리가 약한 분들은 뭐 병원에 가서 입원이나 수술이나 또 하실 수 있고, 또 뿌리가 너무 또 약하다 보니 또 거기에서 또 내 자손으로 인해서 뭔가가 조금 금전 재운이 좀 상실될 수 있는 이런 기운이 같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삼월달 자체가. 그러다 보니 이런 기운이 양반성이니까, 양반성이란 건 뭐냐면 양쪽으로 이게 나눠지다 보니 이걸 갖고 좀 정확히 찝어가셨으면 좋겠고, 뭐 직장운에서는 명예기운이 내가 하는 일이죠. 이건 좀 주의하셔야 돼요. 실추돼요. 왜냐면은 내가 그걸 당하다 보고 제재와 어떤 억압을 받다 보니 또 책임도 져야 되니까 옷을 벗을 수 있고, 그러다 보니 거기에 또 내가 또 책임을 져야 하다 보니 뭔가 중책적인 업무에 있어서 본인이 이게 조금 너무 가중되다 보니 좀 그만 내려놔야겠다라는 이런 심적으로 변화에 있어서 좀 무거운 짐이 가중되다 보니 이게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기운도 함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명예직이라든가 기관단체, 조직단체, 뭐 사회직, 조그만 마을 이장님이 됐든 간에 삼월 한 달은 조금 되게 직장으로 아니면 하시는 일에 되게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건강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특수한 업무로 가시는 분들은 명예장도 발탁이 될 수 있어요. 특수한 분야에 있어서 뭐 노점이 세렴이 잘 발산하면은 오히려 더 칭송을 받고 각광을 받더라고요. 이제 뭐 사업장에 있어서 사업의 큰 문서 재물화 승격화된다라고 볼 수 있고, 해외 물류 운송사업 하시는 분들 반도체 좋고 관건이 잘 있습니다. 그리고 컨텐츠 아이템 사업 좋습니다. 자, 가족에 있어서는 뭐 가족력 사업에 큰 문서 들어오죠. 또 가족력하고 뭔가가 해결하고 협업적인 관계 들어옵니다. 자, 그리고 또 자손 들어오고 또 증여 상속의 문서 다룬 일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하나 건강은 체크하셔요 라고 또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는 이렇게 또 우리 쥐띠분들 영상을 띄워봤는데 아무튼 좋은 기운으로 잘 가시고 저는 다음 영상을 위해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